이번 시간에는 어, 악보에 흔히 나오는 그 표시인데요. 이거는 어, 연주하는 동안에 어디로 이동해라 또는 반복해라 라는 이런 표시예요. 자, 그러면 어, 연주가 시작이 되겠죠. 그러면 일 번부터 연주를 합니다. 쭉 가다가 삼 번에 오면 도돌이표가 있죠. 이건 다시 되돌아가야 돼. 어디로? 이 번으로 되돌아갑니다. 삼 번에서 이 번으로 갔다가 다시 또 쭉 가죠. 쭉 가서 사 번 거쳐서 오 번에 가니까 이런 표시가 있어요. 이거는 뭐냐면 dal segno라는 거예요. Dal segno라는 거는 어, 이 dal segno라고 된 그 사인이 있는 대로, segno라는 게 사실은 사인이라서 그러죠. 라틴어로. 사인 있는 대로 가라. 그 사인이 바로 이거예요. 맨 앞에 S자에다가 줄 그어갖고 점 두 개 찍은 거 이쪽으로. 그러니까 여기 오 번까지 왔다가 다시 어디로? 그렇죠. 이 번으로 다시 넘어가라 이 소리예요. 넘어가서 어디까지 가라? Fine까지 가서 끝내라. 십이 번 마디에 fine가 있죠. 그러니까 쭉 갔다가 dal segno에 걸리면 다시 dal segno로 갔다가 다시 쭉 해서 이런 건 다 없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갑시다. 없다고 생각을 하고 좀 가면 어디까지 가느냐? 끝나는 데까지 가서 끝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또 다른 예를 한번 또 봅시다. 아, 자, 이번에는 이제 또 다른 곡을 또 연주를 하는데 처음부터 갑니다. 일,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가죠. 가가지고 좋아요. 삼 번에서 다시 도돌이에서 이 번으로 가서 다시 삼 번, 사 번, 오 번, 요번엔 이게 없다고 합시다. 아, 이것, 어, two coda 이거는 통과를 합니다. 가는데 이게 또 나왔어요. 이게 다, 이게 da capo라는 건데, da capo. Da capo라는 거는 뭐냐면 처음으로 돌아가라. 처음으로. 그러니까 여기에서 걸리면 어디로 가야 돼? 일 번으로 다시 가야 돼. 일 번으로. 처음이니까. 일 번으로 해서 다시 쭉 거쳐서 다, 여기까지 옵니다. 그리고서는 통과하죠. 만약 이런 게 없다 하면 다 통과해가지고 어디 가서, 그렇죠. 여기가 fine에 가서 끝나면은 돼요.
끝나면 돼요. 그 다음에 그와 비슷한 게 또 하나 있죠. 그와 비슷한 거. 그게 뭐냐면 da capo al fine예요. Da capo al fine나 이거나 거의 같아요. 왜냐하면 쭉 연주해 오다가 da capo 처음으로 갔다가 fine로 가서 끝났죠. 친절하게도 여기는 da capo로 갔다가 fine에서 끝내라 이 소리예요. 그러니까 da capo 해서 일 번으로 갔다가 다시 와서 fine에서 끝난다. 이건 fine라는 말은 없지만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, 이거는 조금 친절하게 써놓은 거죠. 그럴 때가 있어요. 자, 다음 걸 또 볼까요? 쭉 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삼 번에서 또 이 번 거쳐서 쭉 오죠. 이런 게 지금 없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어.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통과를 했는데 여기에 또 뭐가 있냐면 dal segno al coda라는 게 있네. Dal segno al coda. Dal segno로 가서 coda까지 가라는 얘기죠. 그러면 dal segno에서 요, 요 dal segno로 가죠. Dal segno 이 번으로 가서 쭉 오다 보면은 coda라는 게 이렇게 걸려요. Coda. 또는 이 여기 십일 번에 있는 것처럼 이런 모양이 있을 수가 있어요. 여기에 걸리면 뭐냐면 to coda라고 돼 있잖아. 뒤에 있는 건 다 생략을 하고 바로 이쪽으로 가라는 얘기예요. Coda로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자, 쭉 오다가 dal segno al coda에 걸리면 dal segno로 가야 돼요. 그러면 dal segno에서부터 계속 쭉 오다가 to coda라는 데로 걸리면 여기서 coda로 가요. 왜냐, 이게 coda예요. Coda. 어. 그러니까 이런 표시가 있을 때는 여기서 이 표시에서 이 표시로 가는 거죠. Coda에서 coda로. 그렇죠? To coda로 가라. 이런 모양. To coda로 와서 어떻게 fine에서 끝나는 거죠. To coda로 와서 다 생략을 하고 coda에서 coda로 가서 끝나라. 이런 얘기. 자, 또 이번에는 뭐가 있냐면 쭉 연주를 해 오다 보니까 da capo al coda라고 돼 있네. Da capo al coda. 그럼 좋아. 아까는 요 앞에 거는 dal segno al coda였는데 dal segno로 갔다가 coda로 거쳐서 이쪽 coda로 오라 쓰는데 da capo al coda는 da capo는 처음이니까 dal segno가 아니고 앞에 여기 일 번 여기를 갔다가 쭉 와서 to coda를 거쳐서 이 coda로 해서 끝낸다 이런 얘기.
끝낸다. 아시겠어요? 네. 어, 요 표만 이해를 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. dal segno라는 거, dal segno, 요 사인이죠. 요 사인으로 가가지고 어, 쭉 연결해서 끝나는 방법. 자, 아, 지금까지 어, 이 악보에 나오는 이동표를 아, 공부해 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봬요.